공산주의. 장점. 경제적 평등. 모든 사람이 경제적으로 평등한 상태를 지향합니다. 자원이 공평하게 분배되어 빈부격차가 줄어듭니다. 사회적 안정. 실업률이 낮고 기본적인 생활이 보장되기 때문에 사회적 안정감이 높습니다. 공공서비스의 질 향상. 교육, 의료 등 공공서비스가 국가에 의해 제공되므로 모든 국민이 기본적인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단점. 개인의 동기 결여. 개인이 노력에 따른 보상을 받기 어려워 혁신과 생산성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경제적 비효율성. 중앙집중식 계획 경제는 시장의 수요와 공급을 정확히 반영하지 못해 자원 배분의 비효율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정치적 억압 가능성. 정부가 경제를 통제하기 때문에 정치적 자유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Okay. Do you have any water?
자본주의. 장점. 경제적 효율성. 시장의 수요와 공급에 따라 자원이 효율적으로 배분됩니다. 혁신과 성장. 개인의 이익 추구가 혁신과 경제 성장을 촉진합니다. 개인의 자유. 개인이 경제적 활동에서 더 많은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단점. 빈부격차. 자원이 불균등하게 분배되어 빈부격차가 심화될 수 있습니다. 사회적 불안. 실업률이 높아질 수 있으며 경제적 불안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It needs to be normal. It shouldn't be, oh my.
공공서비스의 부족. 교육, 의료 등의 공공서비스가 충분히 제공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공리주의. 공리주의 utilitarianism는 철학적 윤리 이론 중 하나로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목표로 합니다. 이는 어떤 행동이 도덕적으로 옳은지 그른지를 판단할 때 그 행동이 가져올 결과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행복이나 이익을 가져오는지를 기준으로 삼습니다. 주요 특징. 결과론적 윤리행위의 도덕성을 그 결과로 판단합니다. 행복의 최대화. 모든 사람의 행복과 이익이 최대화되는 방향으로 행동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평등주의적 관점. 모든 사람의 행복을 동등하게 고려합니다. 이와 같은 각각의 시스템과 철학적 개념은 서로 다른 사회적, 경제적, 윤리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제안되었으며 각기 다른 상황에서 장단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런 걸 물어볼 수 있어요.